버려야 뇌가 산다. 대장은 사람마다 개별적으로 약간의 차이가 있으나 대략 1.5cm의 길이를 가지고 있다. 전체 장 길이의 5분의 1 정도이고 소장이 끝나는 지점부터 항문까지를 대장이라고 한다. 소화기계의 마지막 부분인 대장은 맹장과 결장, 직장으로 구분된다. 결장은 다시 상행결장, 횡행결장, 하행결장, S장결장의 4개로로 구분된다. 상행결장은 15cm에서 20cm, 횡행결장은 30cm에서 60cm, 하행결장은 25cm에서 30cm이며 맹장은 상행결장 아래에 있고 S장결장은 하행결장과 직장 사이에 있다. 결장은 각각의 기능에 따라 구조와 길이가 차이가 있고 결장의 부착 부위는 해부학적 구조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상행결장 아래의 맹장은 충수가 있고 대장의 첫 부분으로서 회맹판보다 약간 아래쪽에 매달린 창자 부위이다. 회맹판은 대장으로 들어온 음식물 찌꺼기가 소장으로 역류하지 못하게 한다. 길이는 5, 6cm이며 충수라는 작은 돌기가 있다. 충수의 벽에는 림프 조직이 많이 존재하고 있어 감염에 대항하는 역할을 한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맹장 안의 충수는 박테리아 저장고 역할을 한다. 맹장 안에 있는 미생물들이 빠르게 증식하여 대장을 원상복구시키지만 맹장이 없는 경우에는 살아남은 박테리아들이 증식하기까지 많은 시간을 소비하게 된다. 대장은 특성상 대장균 이외에 많은 종류의 박테리아들이 존재할 수밖에 없다. 대장의 환경이 좋지 않을 경우 유익한 박테리아류가 설사와 함께 배설된다. 유익한 균들이 대장 내에서 살지 못하면 비타민을 합성할 수 없으며 장의 환경은 악순환을 반복하게 된다. 미국과 스웨덴 연구진은 양국의 의료 기록을 검토한 결과 청년기에 맹장을 떼어낸 사람의 경우 파킨슨병에 걸릴 위험이 19% 낮다고 발표하였다. 또한 스웨덴 농촌 농민들의 경우 맹장을 절제한 사람이 파킨슨병에 걸릴 위험을 무려 25%나 낮은 것으로 분석되었다. 미국 베넬던 연구소 VAT 조교수 비비안 라브리는 파킨슨병에 걸린 사람 중 맹장 절제 수술을 받은 경우 파킨슨병 증세가 발현된 시점이 늦춰진 사실을 밝혔다. 이 결과로 연구팀은 맹장이 면역 반응과 연관 있는 것은 물론 파킨슨병과 연계된 중요 단백질 보관 장소이면서 동시에 내장 박테리아의 보관 창고 역할을 하고 있다고 말했다. 동양의학에서는 오른쪽 골반 쪽이 문제가 있으면 머리 쪽 질환이 오기 쉽다고 보는데 이는 해부학적으로 맹장이 오른쪽 골반에 인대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비비안 라브리가 연구한 맹장절제에 대한 결과와 유사점에 있다. 또한 동양의학에서는 복부는 배꼽을 중심으로 복부 근육이 8방향으로 움직이는데 이러한 복부의 움직임에 제한이 오면 오장육부의 방향성이 영향을 받고 그로 인해 질병이 올 수 있다고 한다.
복부 근육 운동성이 파킨슨과 깊은 관련이 있다고 생각한다. 임상적으로 파킨슨 환자들이 병을 앓기 전 소화장애에 시달린다는 것이다. 다른 연구자들도 장벽신경의 알파시누클레인이 늘어나는 만성 세균성 장염 환자의 경우 알파시누클레인이 뇌로 이동해 파킨슨병을 유발한다고 보는 시각을 가지고 있다. 비비안 라브리도 알파시누클레인이 맹장에서 빠져나와 뇌로 간다면 파킨슨병을 일으킬 수도 있을 것으로 생각한다고 말했다. 상행결장과 횡행결장이 이어지는 만곡부는 해부학적인 위치의 중요성이 크다. 상행결장과 하행결장의 만곡부는 횡행결장의 움직임을 원활하게 하기 위하여 복벽에 단단히 고정되어 있다. 횡행결장은 상행결장에서 하행결장으로 이어지는 중간 부위를 말하며 배를 가로지르고 아래로 처진 아치형을 그리고 있다. 대장 중에서 가장 길고 많이 움직일 수 있는 부분으로 호흡 시 횡격막이 아래로 내려갈 때 횡행결장은 위로 당겨진다. 횡행결장은 소화작용이 없는 대장의 한 부위이다. 하지만 횡행결장의 구조가 소화작용에 직접적으로 관여한다. 횡행결장의 아치는 위장의 아래 부분의 내장기인대로 연결되어 있고 췌장관에도 횡행결장의 아치와 내장기인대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다. 또한 소화기계에 미치는 영향뿐만 아니라 결장 만곡부 뒤쪽으로 신장이 부착되어 신장에 오르고 내리는 운동에도 영향을 미친다. 동양의학에서는 비장과 신장이 교제를 하여야 수액과 곡물이 나눠질 수 있다고 하고 만약 비장과 신장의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밥을 먹자마자 대변을 보는 상황이 벌어진다고 하였다. 여기서 교제한다는 말은 중간 장기인 췌장의 뒤에는 신장, 앞에는 횡행결장이 부착되어 서로 오르내리는 동작을 동양의학에서는 교제한다고 한 것으로 해석된다. 하행결장은 좌측으로 내려가는데 내장기인대로 강하게 복벽에 고정되어 있다. 같은 결장이지만 상행결장이 하행결장보다 직경이 더 넓다. 또한 하행결장은 간 위의 관상인대로 연결되어 간의 움직임에 따라 영향을 받는다. 이는 하행결장은 대변의 고형분이 나오는 곳이므로 간의 운동성 제한은 변비를 유발한다는 것을 말한다. 변비는 장내 연동운동이 부족하여 생기는 것이지만 여성 호르몬인 프로게스테론이 작용이 높아지면 자궁으로 가는 혈액량이 늘어나고 장으로 가는 혈액량이 감소하여 발생하기도 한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인체는 부신에서 코티졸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한다. 코티졸이 무한정 분비되는 것이 아니기에 스트레스가 지나치면 인체는 몸을 보호하기 위하여 프로게스테론의 생산을 중단시키는 시스템을 작동한다.
프로게스테론이 중단되면 에스트로겐 우세 현상이 나타나고 이로 인하여 여성암이 발생할 수 있다. 대표적으로 유방암의 90%는 에스트로겐에 의해 발병한다고 한다. 에스트로겐은 간에서 대사되어 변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변비가 있으면 에스트로겐의 재흡수가 일어나고 에스트로겐의 과다로 이어진다. 에스트로겐 우세 현상은 여러 가지 여성 질환을 발생시키는데 특히 가슴의 유관상피세포의 증식이 과다시켜서 유방암을 일으킬 수 있는 것이다. 임상에서 평소 변비가 심한 여성들 중 생리기간에 유독 변비가 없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다. 이와 같은 현상은 간에서 대사하는 에스트로겐으로 인해 간의 운동성이 활발해져 일시적으로 변비가 해소되는 현상이다. 미국 샌프란시스코 의과대학 연구에 의하면 대변을 보는 횟수가 일주일에 2번 이하인 여성이 하루에 1번 이상인 여성에 비해 유방암에 걸릴 위험이 4배가량 높았다고 한다. 따라서 체내에 에스트로겐이 쌓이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며 대변으로 버려야 할 것은 즉시 버리는 것이 건강의 지름길이다. 동양의학에서는 좌간우폐라 하여 간의 기는 주로 몸의 왼쪽으로 돌아서 위로 올라가고 폐의 기는 몸의 오른쪽으로 돌아서 아래로 내려간다고 말했다. 또한 변비와 인체의 상관관계를 간과 왼쪽 부위의 하행결장과 연관성을 가졌다고 생각한다. 동양의학에서는 간이나 장질환이 아니더라도 간 해독이나 장 해독을 통해 자궁근종 등 체내 발병한 혹을 줄이는 치료를 한다. 서양의학에서도 여성 질환에서 벗어나려면 간과 장이 건강해야 한다고 표현한다. 결국 이는 인체를 치료하는 방법의 차이는 있으나 바라보는 관점은 동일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 S장 결장은 발생적 변이가 많은 결장 중 하나이다. S장 결장은 좌측 골반에서 시작하여 엉치뼈에 고정되어 직장으로 연결된다. 직장 끝 항문이 있는 골반 밑바닥은 마름모꼴의 형태를 가지고 있으며 앞쪽은 생식기가 있고 뒤쪽은 항문이 있다. 양쪽 골반에는 상행결장과 하행결장이 고정되어 있고 S장 결장은 엉치뼈에 고정되어 있다. 골반의 불균형은 여러 가지로 대장의 환경이 좋지 않게 되는 원인이다. 6개의 대장이 모두 골반에 고정되어 있기 때문이다. 대장과 두개골호흡. 동양의학에서 폐와 대장을 표리관계의 장부로 설명한다. 표리관계라는 것은 인체의 겉과 속처럼 따로 떼어서 생각할 수 없는 관계를 말하는 것으로 같은 기운이 되는 오장과 육부의 관계이다. 그러나 해부학적으로는 폐와 대장의 연관성을 찾기가 어렵다. 하지만 호흡관계에서 폐와 대장의 연관성이 발생한다. 엄마 뱃속에서 태아의 폐는 물로 가득 차 있으며 출산 시 처음으로 폐호흡을 한다.
태아는 엄마의 자궁 속에 있을 때 폐로 숨을 쉬지 않고 필요한 영양이나 산소는 엄마의 태반을 통해 탯줄로 공급받는다. 따라서 태아의 폐는 폐액으로 채워져 있으며 출생 후 공기가 채워지는 것이다. 출생 직후 첫 울음을 울면서 폐가 팽창하기 시작하면서 공기가 유입되고 허파꽈리에 산소가 접촉하면서 처음 폐호흡이 시작된다. 자제 폐 속을 채우고 있던 폐액은 출생 과정에서 좁은 산도를 통해 빠져나올 때 23는 배출되고 13은 임파절로 흡수한다. 태아의 혈액은 성인과 달리 우심실에서 폐로 흐르지 않고 우심방과 좌심방 사이의 타원형의 구멍을 통해서 직접 좌심방으로 흐른다. 출생 후 구멍은 막히고 우심실로부터 폐로 혈액이 들어감으로써 신생아의 폐가 움직이고 폐호흡을 처음 하게 되는 것이다. 앞서 설명하였지만 엄마의 뱃속에서 태아는 두개골호흡을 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입을 움직여 양수를 마시거나 심장박동이 일어나는 동작은 두개골호흡이 멈춰 있다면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이다. 엄마의 산도를 빠져나올 때 태아의 머리가 굴곡, 신전, 회전을 반복하여 운동하면서 빠져나오는 것도 두개골 호흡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렵다. 두개골 호흡을 선천적 호흡이라 하고 폐호흡을 후천적 호흡이라 명명하였다. 동양의학에서 폐와 대장을 표리관계로 짝을 해놓은 것은 바로 호흡의 연관성이다. 두개골 호흡과 대장과의 연관성은 대장의 해부학적 위치가 말해준다. 대장은 좌, 우 골반의 상행결장과 하행결장이 고정되고 엉치뼈의 S장 결장과 직장이 고정되며 꼬리뼈의 항문이 고정된다. 정골의학에서 말하는 로벳 반응계는 인체가 움직일 때 길항적이거나 보완적으로 작용한다는 이론으로 엉치뼈는 뒤통수뼈와 꼬리뼈는 나비뼈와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것이다. 엉치뼈의 불수의적 운동은 뒤통수뼈의 불수의적 운동과 동시에 일어나며 두개 엉치뼈의 불수의적 움직임은 인체의 모든 조직을 끊임없이 움직이게 한다. 머리에 서 일어나는 고유의 힘을 전 신체에 걸쳐 작용하는 것이다. 골반대를 모두 차지하고 있는 대장의 운동성은 두개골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며 골반대의 불균형은 대장의 생리적 기능까지 영향을 줄 수 있다. 인간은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으면 장이 불편해지고 반대로 장의 불편함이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연결되기도 한다. 뇌가 스트레스를 느끼면 그 자극이 장관의 신경총에 전달되어 장관운동이 일어나는 것을 뇌장상관이라 한다. 마이클 디거쇼는 엉치뼈 신경능선이 발생 시 분화 과정에서 소화기 신경계를 구성할 수 있다고 하며 소화기 신경계의 선천적 결함으로 생기는 선천적 대장 비대증을 예로 제시하였다. 선천적 대장 비대증은 대장 말단에 신경이 없어 대변을 밀어내는 반사행동이 전달되지 않아 대장이 막히고 대장 말단이 크게 부풀게 되는 병이다.
정상적인 신경계를 가지고 있어도 여러 가지 이유로 대변을 밀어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동양의학에서는 대변을 보지 못하면 위장에 열이 쌓여 머리가 어지럽거나 정신을 집중하지 못하는 증상이 생길 수 있다고 하였다. 또 변비가 있는 경우 두드러기 같은 피부 질환이 생길 수 있다고 하였으며 치료 시 모두 대변을 내보내는 약을 사용하였다. 이러한 치료법은 대변을 보지 못하는 것을 단순히 대장의 기능 저하로 본 것이 아니라 두개 골호흡이 원활하지 않다고 여기고 변을 내보내 머리뼈를 풀어내는 것이다. 국내 여러 한의원에서도 파킨슨 환자들에게 대장 치료를 중점으로 하는 곳을 종종 볼 수 있다. 서양의학에서도 알츠하이머, 다발성 경화증 등 중추신경계 질환과 장과 연관성이 있다고 판단하고 뇌와 장과의 관계에 장내 세균이 깊이 연관되어 있다고 하였다. 대장의 미생물들. 지구상에는 수많은 미생물이 살고 있다. 미생물이란 매우 작아서 눈으로는 볼 수 없는 아주 작은 생물을 말한다. 대표적인 미생물인 박테리아는 단세포 생물이다. 단세포 생물은 단일 세포로 이루어진 유기체를 뜻한다. 이들은 그 종류가 수천 개에 이르고 지구상에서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곳에 존재한다. 특히 사람의 소화기 안에서도 기생하여 발효나 부패를 일으킨다. 미생물은 핵산을 둘러싸고 있는 핵막이 없는 원핵 미생물과 막으로 둘러싸인 핵을 가진 진핵 미생물로 분류한다. 미생물은 인간에게 유해한 병원균도 있고 매우 이로운 효과를 주는 미생물도 아주 많다. 우리가 먹는 많은 발효 음식에는 많은 종류의 유산균이 포함되어 있다. 특히 우리나라 음식은 김치, 된장, 젓갈 등 발효 음식의 종류가 매우 많다. 서양의 발효 음식에는 치즈나 요거트가 있다. 이렇듯 인간의 삶은 이미 미생물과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 병원균과 유익균의 양면성을 가지고 때로는 인간의 건강을 위협하기도 하지만 인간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생물이다. 인간의 삶과 가까운 미생물에는 대표적으로 대장균이 있다. 대장균은 인간에게 가장 먼저 발견된 장내 세균이다. 오염된 환경에서 쉽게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식당이나 화장실 등 요식시설과 공공위생시설 등에서 오염의 지표로 사용된다. 인간의 몸속에는 약 100조 마리 이상의 미생물이 살고 있다. 또한 인체에서 가장 많은 미생물이 살아가는 부위는 장이다. 미생물뿐만 아니라 장에는 전신의 면역세포 70%가 모여 있다. 따라서 장은 수많은 유익균과 면역세포를 통해 인체 최대의 면역기관으로서 인체에 작용한다.
대변 일지 안에 들어있는 박테리아 수는 지구에 사는 총 인구수보다 많다. 이들은 모두 대장에 사는 미생물이다. 미생물의 종류는 유익균, 유해균, 중간균으로 분류하고 대장에 모여 서식하는 균들을 장내 세균총 또는 장내 플로라라고 한다. 대장에 서식하는 균들은 같은 종류의 균들이 장 내벽에 모여있는 모습을 하고 있는데 그 모양이 꽃밭과 같다고 하여 장내 플로라라고 한다. 장내 미생물 무리는 개인에 따라 미생물종과 균주의 차이가 많지만 건강한 사람은 유익균이 20% 정도 서식하고 유해균이 5%, 나머지는 중간균으로 보고 있다. 몸의 컨디션에 따라 장내 세균들의 작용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장내 환경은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 60대가 넘어가면 장내 환경이 열악하게 바뀔 수 있다. 열악한 장의 환경은 변비를 일으키고 뇌질환이나 암을 유발할 수 있는 원인이 된다. 이와 같이 인체에 포함된 미생물은 소화작용, 면역기능, 인간의 감정과 행동에 깊은 연관성이 있다. 인간은 임신 중 출생 직전까지는 무균 상태로 위장관 내에 미생물이 없다. 출생 시 산도 통과, 모유 수유, 피부 접촉 등으로 미생물이 유임되고 곧 정착하게 된다. 연구 따르면 어릴 때 접촉한 환경과 엄마에게서 받은 미생물의 유전자형에 따라 아이가 가진 고유한 장내 세균의 구성이 있다고 한다. 따라서 모체의 장내 환경이 아이에게도 매우 중요하다. 어린아이는 생후 4일 무렵부터 장내의 유익균인 비피더스균이 살아간다. 특히 많은 학자들은 어린아이의 장애 활동이 뇌 발달과 깊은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고 있다. 특히 장-세균-뇌의 연결축이 정상적인 뇌 기능의 발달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활발히 연구되고 있다고 한다. 최근 연구에 의하면 장내 세균은 성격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한다. 장내 세균은 1000종류가 넘는데 대인관계가 좋을수록 다양한 장내 세균을 가지고 있고 불안증이나 스트레스가 많은 사람은 장내 세균의 다양성이 줄었다고 한다. 대장은 세균에 의해 분해된 가스가 많이 차 있으며 소화 과정은 이루어지지 않고 소장에서 흡수하고 난 나머지 음식물의 수분을 흡수하고 소화되지 않은 음식물을 분해하고 배출한다. 성인이 하루에 마시는 물 약 1.2리터 정도이고 소화를 돕기 위해 각종 소화액을 하루에 약 7리터를 분비한다. 체내로 유입되는 하루 8.2리터의 수분량 중 대부분은 소장에서 흡수하고 대장에서는 약 1.4리터 정도를 흡수한다. 장내 세균들은 소화가 안 된 음식물을 쪼개고 장이 일할 수 있도록 에너지를 만들어 비타민을 합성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일을 한다.
소장에서 소화되지 않은 다당류는 박테리아에 의해 지방산으로 변화하여 대장에서 흡수한다. 또한 대장에서는 비타민 B와 K가 생산되며 이를 흡수한다. 비타민 B는 신경계 기능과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췌장암의 발병률을 낮춰주는 역할을 하는 비타민이다. 항출혈 성비타민으로 불리는 비타민 K는 간에서 혈액응고인자 합성에 관여하는 필수적인 비타민이다. 이렇듯 대장의 역할은 단순히 배설 기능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다. 대장에서 세균에 의한 발효와 분해 과정을 거쳐 탄산가스와 산성종말산물, 수소, 메탄 독성아민 등으로 대변이 만들어지게 된다. 대변의 4분의 3은 물로 이루어져 있으며 수분을 제외하고 고체 성분 중 3분의 1은 박테리아나 식이섬유 혼합물이다. 이전의 연구에서 대변에 존재하는 프리보텔라는 장내 세균의 53%를 차지하는데 장내의 프리보텔라 양이 많을수록 대장암의 예후가 좋아진다는 사실을 발견하였다. 프리보텔라는 주로 채식과 섬유소가 많이 든 음식을 섭취하는 동양권에서 주로 발견되는 미생물인데 이 연구를 통해 채식이나 섬유소가 장에 좋다는 것이 밝혀진 것이다. 서울대병원과 박지원 교수와 연세대 미생물학과 김지현 교수팀은 프리보텔라를 통하여 대장암을 예측할 수 있다는 것을 발표하였다. 하지만 장내 세균이 많은 것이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다. 프리보텔라가 너무 많고 락토바실러스균이 줄면 골수염이 발생할 수 있다. 이런 현상을 두고 동양의학에서는 너무 실해도 병, 너무 허해도 병이 올 수 있다라고 하였다. 인체의 균형이란 외부에서 채워서 만드는 것이 아니고 각자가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것을 파악하여 대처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다. 장내 세균에 의해서 발생하는 질환은 과민성 대장증후군 외에도 염증성 장질환, 비만, 변비, 지방간, 알레르기, 우울증 등 다양하다. 이 외에도 장내 세균과 관련된 질병은 점점 늘어나는 추세다. 일본의 규슈대학의 스도 노부유키 교수는 알츠하이머나 파킨슨의 경우 원인 물질로 여겨지는 것은 뇌내에 축적하는 단백질 아밀로이드 베타이지만 이 단백질은 장에서 만들어져 미주신경을 통해 뇌로 전달되는 것이라는 연구가 발표되었다. 이에 대한 근거로 장과 뇌를 연결하는 미주신경을 삭제하는 수술을 한 사람에게서 파킨슨병의 발병률이 줄어든 것을 제시하였다. 또한 미국 존스홉킨스 대학 연구팀도 장내 세균총의 변화가 우울증에 관여한다는 논문을 발표하였다. 이 논문에 따르면 스트레스를 지속적으로 받을 경우 장내의 면역세포에 관여하는 유산균의 수가 감소하고 우울 상태가 진행된다고 하였으며 장관 면역에 관여하는 감마델타 세포가 염증성 사이토카인이라는 물질을 만드는 세포로 분화하고 이 세포가 뇌수막으로 이동하여 우울증을 유발한다고 하였다.
우울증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염증성 사이토카인으로 분화되는 수용체를 억제해야 한다. 이를 위해 한약재인 복령에서 추출한 파키만이라는 물질을 환자에게 투여하였더니 우울 상태가 감소하였다고 한다. 복령은 소나무에 기생하는 버섯과 같은 균체이며 완만한 이뇨작용이 있어 소화기가 약하고 전신에 부종이 있을 때에 사용하는 약재이지만 몸이 허약하거나 찬 사람은 주의해야 한다. 복령에서 추출한 파키만이라는 물질은 항종양작용이 강한 물질이다. 이제는 서양의학뿐만 아니라 동양의학에서도 약재의 추출물을 통한 간편한 약을 제조하여 투약이 가능해진 것이다. 장내 세균의 종류의 다양성이 감소하는 것은 성격뿐만 아니라 비만에도 영향을 미친다. 연구에 따르면 비만한 사람이 체중이 줄면 장내 세균의 종류가 살이 쪘을 때보다 다양해진다고 한다. 비만한 사람의 장은 장내 세균 중 퍼미큐테스 종류는 증가하고 박테로이데테 종류는 감소한다. 퍼미큐테스가 많아지면 장의 염증이 증가하고 면역 기능이 저하된다. 그에 반하여 날씬균으로 알려진 박테로이데테스는 장벽을 튼튼히 보호하고 염증을 억제하며 면역 기능을 강화해준다. 최근 연구에 의하면 비만이 일으키는 장내 세균의 변화는 자폐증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한다. 임상에서 연구하였을 당시에 많은 자폐아에게 소화장애가 빈번하게 일어났다. 대부분 급하게 먹어서 체하는 줄 알지만 사실 자폐아들은 오래 씹지 않고 삼키고 이로 인해 소화장애가 발생하는 것이다. 자폐아가 오래 씹지 않고 음식을 삼키는 행위나 빈번한 소화 장애 현상은 나비뼈에 매달려 있는 소화기구조에 그 원인이 있다. 장에 서식하는 균들은 성향에 따라 그 분포가 달라진다. 남들보다 적게 먹어도 비만이 되거나 상한 것을 먹어도 배탈이 나지 않는 것은 각자의 장에 서식하는 장내 세균의 종류에 따라 차이가 나서 발생하는 현상이다. 특히 인간이 가진 각각의 질병마다 특정의 균이 적거나 많거나 한다. 알츠하이머는 비피더스균이 적은 아이는 체중이 과도하게 증가하는 것을 막아준다고 한다. 여기서 황색 포도상구균은 인체에 염증을 일으키며 비만의 원인이 되는 균이다. 또한 모유를 먹고 자란 아기가 비만의 위험이 낮은 것은 모유를 먹고 자란 아기의 장내에는 비피더스균이 활발히 번성하기 때문이다. 장내 세균은 인간의 장에서 살며 인간과 함께 공생하며 소화작용을 촉진하고 면역 기능을 높이고 유해물질을 차단하고 알레르기 반응을 조절하고 발암물질을 억제하고 비타민을 합성하고 3,000종이나 되는 엄청난 숫자가 효소를 생산한다. 그래서 장내 세균을 인체 속의 숨은 장기라고 말하는 것이다.